이 공장은 와촌IC 인근에 위치한 대형 공장입니다. 매도가 원칙이지만은 각 동별 임대도 가능한 물건입니다. 화물차는 40피트 트레일러가 진입할 수 있고 또 공장 내에서 회전을 할 수 있는 그런 큰 마당을 가진 공장입니다. 공장 외관을 제가 영상으로 담아 보았습니다. 각 동별 공장 내부는 현재 조업 중이기 때문에 위험도 하지만은 방해가 되기 때문에 가능하면 자제를 하였습니다. 공장의 대지는 4,000평 이상이 되고 건평은 2,000평, 그리고 공장동 5개 동과 숙소 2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마당은 40피트 트레일러가 진입을 하고 또 회전을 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매우 넓은 그 마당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교통 여건은 와촌 IC에 2분 이내에 진입할 수 있는 그런 고속도로 교통 여건이 매우 우수한 그런 공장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공장동은 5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1동은 420여 평, 2동은 270여 평, 3동은 450여 평, 4동과 5동은 390여 평으로 동일합니다. 그리고 숙소동은 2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각 24평, 16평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각 공장동의 층고는 9m 정도가 되고 또 공장동 내에는 2.8톤에서 5톤 등등 다양한 호이스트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공장은 일반 공업지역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주변에 민가가 없습니다. 따라서 민가가 없기 때문에 민원이 전혀 없는 그런 공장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공장 중개 의뢰 시에는 공인중개사임을 확인하시고 중개사가 아닐 경우에는 일단 거절하시기 바랍니다. 사장, 이사, 부장 등의 명함을 제시할 경우에는 거부하는 것이 중개사고를 예방하는 길입니다. 함께 생각하고 함께 고민하고 함께 행복해하는 친한 친구가 여기 있습니다. 가장 소중한 가치로 모시겠습니다. 공장 중개와 경매는 자인 부동산에 의뢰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